칠백십이가 어디 있을까요?
아니, 어디 있는데?
칠백십이를 찾으세요.
없어. 이제 여기서 통과하면 되는 거지?
칠백십이는 어디 있을까요?
여기 호텔이야?
응, 호텔이야.
칠백 아, 뭐였더라?
칠백십이를 찾으세요. 여기 열쇠 있어요.
칠백십일.
서리가 문 열어주세요.
야, 두 개야?
한 개야.
한 개? 어디 있어?
칠백십이가 어디 있을까요?
어쪽으로 가야 되지?
잘 보세요.
아니,
번호를 잘 봐야죠.
아니, 이쪽 아닌 거야.
그러니까 번호를 잘 봐야지. 아니, 번호를 잘 보고 가야지. 문 옆에 있는 번호를.
칠, 일, 이 이렇게.
그래, 칠일이를 봐야지. 칠일이, 칠백십이는.
여기인가? 여기야? 여기야?
딩동댕동.
여기야?
응.
이 하면 돼?
열어, 이제. 어, 다시 대주세요. 어, 문이 안 열린다. 어휴. 어, 열어야, 밀어야 되는데. 당겨서 그렇구나.
어디에 넣어놔면 돼?
여기 있네요, 입구에.
어디에? 여기? 호텔 아닌 것 같아.
아, 그렇게, 그렇게 이걸로 빼야지. 여기, 이걸로 해야지. 이걸로 해야지. 카드로 해야지. 침대 두 개 있잖아. 거기보다 호텔이 작아.
응.
저번에 왔을 때, 서울 왔을 때보다 작은 거 예약한 거야.
근데 여기도 좋다.
근데
근데 이런 데도 좁은 데도 좋다. 와, 여기가
어, 이것도, 이것도 있잖아, 로이야. 저기 봐봐.
오, 점프를 했어, 소리 저기로. 너는 점프하면 안 돼.
하나, 둘, 셋, 오케이!
우와, 이거까지 있네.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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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아.
어메, 어디?